필리핀 선교사 부부 초청 선교대회가 열렸습니다. 국제선교연맹과 바울선교훈련원이 공동 주최한 필리핀 선교사 부부 초청 선교대회는 30명이 넘는 선교사가 함께 참여한 가운데 3박 4일간 진행됐습니다. 개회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국제선교연맹 총재 문성록 목사는 주님의 것으로 사는 우리들은 믿음과 순종과 행동으로 살아가야 한다며 선교사 부부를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쉼을 허락하기 위해서 이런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국제선교연맹은 지금까지 루마니아, 온두라스, 그리고 멕시코 등의 선교지에서 선교대회를 개최해 선교사 부부가 영성을 회복하도록 도우며 선교사 자녀들을 위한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